성령의 바람으로 오사 대한민국 교육 흔들어 새롭게 하소서. 대한민국 교육이 타락했습니다. 사람이 타락하니 사람이 사람을 가르치는 교육도 타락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가르치시는 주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성령님, 교육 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교회 위에 임하소서. 불쌍히 여겨주소서. 의의 길을 보지 못하여 눈이 가린 이 땅의 내 형제들을 불쌍히 여겨주소서. 직업교육, 귀족교육으로 변질된 한국 교육의 터에 하나님을 알고 이웃을 섬기기 위한 교육으로 자식 품고 의의 길 가는 기도의 어미들을 축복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의 바람 강풍으로 오사 대한민국 교육 흔들어 새롭게 하여 주셔서 통일 한국의 세대가 하나님의 의로서 살아갈 길을 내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잠언 구 장 십 절 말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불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불보다 감미.